오늘은 제가 이태원에 왔는데, 제가 5년 전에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겠다고 해서 얻은 집이 지금 재개발로 들어가게 돼서 집을 정리하려고 이제 이태원에 오게 됐습니다. 벌써 저 집에 온 지도 5년이 됐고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5년이 됐는데 감회가 새롭네요. 많이 변한 것 같아. 재개발이 다 된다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가 재개발함으로써 나한테 드는 이득이 있냐? 하나도 없습니다. 왜냐? 나는 월세니까. <laughs> 여기에 왔었는데 재개발 한다고 제 열쇠함을 누가 떼가가지고 지금 집에 들어갈 수가 없어. 정말 넘었는데 이게 도둑질이 아니라 <laughs> 제 집입니다. 제 집. 열쇠가 없어가지고 아랫집은 이미 다 이사를 갔고, 야 진짜 여기 진짜 나름 여기에 참 많은 추억이 있거든요. 제 나름 이제 유튜브를 하겠다고 여기 방을 얻어가지고 외국인 친구들도 진짜 많이 초대하고, 나름대로 이제 그때는 굉장한 큰 포부가 있었죠. 세 가지 테마를 정해가지고 유튜브를 시작해보자 해서 시작한 게 여기까지 왔는데, 그 세 가지 테마가 외국인, 음식, 창업, 요 세 가지 키워드 교집합을 만들어가지고 유튜브를 한번 끌고 나가보자 해서 온 게 여기까지 왔습니다. 근데 이제 이 집을 떠나야 된다고 하니까 약간 섭섭하기도 하고 속 시원하기도 하고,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비용 측면에서 생각해보니까 한 1억 넘게 쓴 것 같아요. 일단 5년 동안 월세로 유지했다는 거, 그리고 뭐 유튜브 편집비, 게스트들 초대하면 이것저것 뭐 선물이나 아니면 비용 같은 거 이런 거 지불하고 하다 보니까 대략 진짜 1억 아니면 1억 약간 넘게 든 것 같아요. 거기다 계속 서울 왔다 갔다 거렸지. 그래서 제 유튜브 수익이 얼마냐, 그거는 제가 이제 요 영상 끝부분에 밝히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오늘 영상은 제가 한 유튜브를 5년 동안 해오면서 제 나름 유튜브를 이제 꼭 해야 되는 이유, 그런 거를 한번 정리해 봤는데, 나가 과연 유튜브를 함으로써 얻은 혜택이 뭘까 굉장히 많은데, 그 첫 번째가 확장성이 굉장히 큰 플랫폼이죠. 일단은 뭐 크게 말해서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제가 첫 창기 때 유튜브를 했을 때 중국에서도 연락이 오고 미국에서도 연락이 온 적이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이게 되게 신기하더라고요. 되게 재밌었어요. 굉장히 큰 메리트를 많이 느꼈죠. 무엇보다도 이제 제가 뭘 하는 사람인지 그 사람들한테 저를 알림으로써 제가 추구하는 사업 방향성에 맞게끔 많은 혜택들이 있었어요. 예를 들어서 한국의 한 업체는 뭐 제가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셔서 그런지 모르지만 뭐 물품도 공급해주고 그 물품을 또 유튜브로 만들고 제 스스로 뭐 미약하지만 홍보도 하고, 그래가지고 뚫은 거래처들이 굉장히 많았죠. 초창기 때는 유튜브를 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사람들한테 신선하게 다가갔었죠. 그래서 그때 큰 메리트를 좀 많이 느꼈어요. 내가 1을 투자했을 때 뭐 뭐 10 아니면 크게는 100이라는 효과를 가지고 올 수 있겠구나. 두 번째가 이제 브랜딩 하기가 굉장히 쉬웠어요. 처음에 저도 이제 막 이런저런 컨셉을 다 입혀봤는데 그렇게 여러 차례 시도를 하다 보니까 제 브랜딩이 나왔는데, 저는 이제 한국의 푸드 아마존, 뭐 대한민국 장사꾼입니다, 요런 브랜드가 나오게 됐더라고요.
네, 안녕하세요. 한국의 푸드 아마존 대한민국 장사꾼입니다.
그래서 요런 브랜드로 계속 이제 홍보 아닌 홍보를 계속했죠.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가시적인 성과도 있었고, 이 유튜브란 채널이 브랜딩 하기에는 정말 좋구나 해서 저는 이런 영상들을 또 뭐 쿠팡이나 스마트 스토어 요런 플랫폼에 또 다 집어넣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브랜딩이 저절로 이루어졌죠. 크게 얘기해서 저만의 이제 개인 방송국이 생긴 셈이죠. 방송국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잠재성이 굉장히 크죠. 돈 한 푼 안 들이고 나 스스로를 광고하거나 홍보할 수 있으니까. 아무리 큰 삼성이나 현대 같은 대기업도 마케팅 비용으로 몇 천억을 이렇게 소비를 하는데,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세 번째가 어떻게 보면 제 인생의 이제 기록물이죠. 기록물이라는 거에는 다양한 뭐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, 진짜 내가 이거 유튜브를 안 뜨더라도 미래에 자식들이 보고 아, 아빠가 이렇게 열심히 살았구나, 제 발자취를 느낄 수는 있겠죠. 그냥 제 일기장으로 쓰려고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, 또 다른 이유는 뭐 내 인생의 기록물을 남김으로써 복귀가 가능해요. 예를 들어서 바둑을 다 끝나고 나면 왜 그런 수를 뒀는지 이제 복귀하듯이 나중에 젊었을 때 이런 시행착오들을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거죠. 그러면서 다시 다가오는 위험성에 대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또 얻을 수가 있는 거고, 제가 이런 사업을 함으로써 느낀 게 뭐냐면 아이디어들은 계속 돌고 돌더라고요. 뭐 큰 혁신은 가끔 나오지만 트렌드나 아이디어는 계속 돌고 도는구나. 뭐 크게 보면 뭐 10년 주기 뭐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런 기록물들이 나중에 나한테 큰 자산이 될 수도 있겠구나 해서 이제 유튜브를 하면 좋죠. 그리고 가장 큰 이유는 이제 유튜브 수익. 제가 진짜 능력이 없는 건지 유튜브에 소질이 없는 건지 제 유튜브 수익은 1억을 쓰고 나서 얻는 수익은 한 달에 3만원 꼴. <laughs> 한 달에 3만원 들어와요. 그것도 이제 달러로. 1억 쓰고 나서 한 달에 3만원 들어온다는 이 사실이 유튜브를 하지 말라는 이유가 아니라 그래도 잠재성은 무궁무진하다. 유튜브 수익으로 집도 사고 뭐 건물도 사는 그날이 오겠죠. 그렇기 때문에 제발 구독과 좋아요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서울 이태원에 와서 이 집 정리도 할 겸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5년 전에 와서 이 집을 샀었으면 제가 지금 사업 안 하고 있죠. 장사도 안 하고 있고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